예, 이거 어, 펌프를 농사용 펌프인데 어, 제가 그 아는 형님한테 오만 원 주고 가져왔습니다. 방금 스위치를 어, 콘센트를 연결해 가지고 한번 꽂아 보니까 돌아가긴 돌아갑니다. 그래서 바킹을 여기 고무 바킹 오래돼 가지고 고무 바킹 이거 이제 새로 갈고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물에 담겨, 담그, 담기면 가득 차면은 테스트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 밸브는 테스트 전에 문을 밸브를 열 겁니다. 지금 요 안에 물이 마중물이 들어 있어 가지고 물을 이렇게 일단 밸브를 잠가 놨습니다. 이게 천오백 와트인데 천오백 와트면은 상당히 셉니다, 펌프가. 그래서 나중에 저희 고추밭에 에, 사용하기로는 괜찮지 않을까. 천오백 와트면은 마력으로 따지면은 일 점 오 마력인가? 한번 볼까? 여기는 지금 현재 마력은 안 나와 있습니다. 마력 표시가, 표시가 안 돼 있거든요. 근데 와트로는 일 점 천오백 와트니까 어, 저도 뭐 잘은 모르지만 아마 일 점 오 마력 정도 안 되겠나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뭐 그거는 어, 전문가한테 나중에 한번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물어보고, 여기 보면 마력은 안 나와 있습니다. 에이치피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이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laughs> 몇 마력인지 정확하게 모르니까 일단은 꽂아 가지고 잠시라도 물 나오는 양을 보면은 알 수가 있으니까, 어, 사백 평이니까 사백 평에 한 번에 밀어서 이렇게 <clears throat> 물을 줄 수 있도록 밀어서 만약에 되면은 어, 요 펌프 하나로 그냥 밀어줄 생각입니다. 다른 펌프는 필요 없으니까 이 펌프 하나 가지고 모두 사용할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고추 한두 개 두 줄씩 두 줄씩 해가지고 밀어, 어, 점적 호스를 두 줄씩 깔 거거든요. 그래서 두 줄씩 하면은 물량이나 뭐 물 관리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여기 중간에 이제 논에 가서 설치를 하게 되면 중간에 여기 그 뭐지 스위치를 하나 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부착을 해야지 껐다 켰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부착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물이 다 차갑니다. 물이 가득 차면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거의 다 찼으니까 한번 스위치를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맞다. 이거 밸브를 열어야 된다. 밸브를 아, 잠깐만 끄고. 방금 해보니까 이쪽이 흡입구고 이쪽이 출구 같습니다. 제가 아까 거꾸로 끼워서 거꾸로 끼워 놨거든. 근데 이게 흡입구 같고 이게 출구 같습니다. 거꾸로 끼운 상태에서 테스트 해보니까 물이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이제 이걸 이쪽이 흡입구라고 생각이 들어서 다시 이 배관을 두 개 바꿔 가지고 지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잘 돼야 될 텐데 어떨지 모르겠네. 엄청 셉니다. 자, 한 번 더 어, 꽂아서 한 번 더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저쪽에 물이 지금 이제 가득 찼으니까 한 번 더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중물이 없어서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나오네. 와, 물량이 엄청나게 많다, 그죠? 물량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잘 되니 다행이네. 다행이야, 다행이야. 이제 꺼야 되겠습니다. 이게 물량이 지금 나오는 토출량이 너무 많으니까 어, 여기서 양갈래로 배관을 만들어 가지고 하나는 회수용으로 빼고 하나는 밭으로 들어가게끔 그렇게 물량을 조절을 할 수 있는 그 장치를 달아야 되겠습니다. 여기 여기서 나와 가지고 양갈래로 나오게끔, 양갈래에 있는데도 마찬가지로 이 밸브를 달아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 통째로 빼 가지고 가지고 가서 어, 만들어 달라고 하면은 또 그쪽에서 만들어 주니까 만들어 그 사십 밀리미터짜리로 배가 맞춰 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집에 가져와 가지고 붙이면 되니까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토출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일 점 천오백 와트라서 그래서 그런지, 예, 아주 만족합니다. 이거 가지고 내년에 고추 그 뭐지 영양제하고 뭐지 영양제 이런 거 물하고 공급할 때 이걸로 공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잘 됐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모두 축복합니다.